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모 스타가디언 여기 테오키스 레이드 방송을 하러 나와 있습니다. 아마 이거 세 명에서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자, 두 명에서 시작해볼게요. 고! 아, 한 명 더 나갔네요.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타임만 잘만 가지면은 깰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솔플로 하는 것도 진짜 처음으로 방송하네요. 피하고 서비스 공격 피해! 아, 이런. 자, 마게라스 가자! 세책의 휘두르기! 세책의 휘두르기! 세책의 휘두르기! 세책의 휘두르기! 세책의 휘두르기! 세책의 휘두르기! 스트레인지 공격! 자, 머리만 잘 쓰면 깰 수 있습니다. 스트레인지 공격! 일단 노란 빛까지 갔고요. 그만 좀 공격해라! 다 숨 아파 죽겠네. 스트레인지 공격! 자, 마게라스 가자! 세책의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다시 한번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네, 드디어 일단 빨간 빛까지 갔습니다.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아니, 처음에 저도 이거 못 깰 줄 알았는데 빨간 빛까지 갔습니다, 드디어. 세차게 휘두르기. 자, 또 마기라스 또 있습니다, 여러분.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자, 조금만 더. 세차게 휘두르기. 이겼습니다. 와, 이거 솔플로 하는 것도 처음이네요, 완전. 자, 갑니다. 테오키스 잡기 도전! 야, 어떻게 이런 솔플로 진짜 처음으로 깨봤네요. 아유. 아, 또 한 번 튕겼어요. 제가 오로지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아, 이거 한 번에 나왔었네.
안 나가.
어허, 이거. 아, 지금 육 분 삼십구 초까지 들었는데. 좀 들어가라, 제발. 이번 개체값이 몇 시간 되는지도 모르겠네. 야야. 너 도대체 원하는 게 뭐나? Excellent에서 넣는데도 들어, 자, 들어, 자꾸 나오네? 제발. 아! 마지막 막번이네, 벌써. 오! 오, 막번에 잡았습니다. 와우. 이야, 이거 완전 실화인데요? 아, 그냥 개체감은 거의 좋지는 않습니다. 괜찮, 괜찮습니다. 일단 좋지 않아도 그냥, 그냥 이 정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그냥, 그냥 킵하겠습니다. 네, 이상 오늘 처음으로 솔플 레이드 방송 테오키스 솔플, 솔, 솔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